아, 근데 이제 꽃축제 하면 벚꽃 축제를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올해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. 기후변화로 인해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면서 꽃들이 빨리 개화를 시작했는데요. 실제 축제 기간과 꽃이 만개한 시기가 맞지 않다는 또 이런 또 생각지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.
또 사실 벚꽃 축제라고 하는 거는 자연 환경의 역할이기 때문에 구십이 년도 이후에 이렇게 빨리 개화한 거는 두 번째라고 하더라고요.
네.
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방법을 찾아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날선 비판보다는 방법을 같이 한번 지역적으로 찾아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
네.
의성의 경우에도 이 올해 처음으로 이 벚꽃길 걷기 이 축제를 마련했는데 잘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요.
네.
앞으로 축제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기후위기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
네. 아, 정말. 네.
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, 안동과 의성의 벚꽃 축제는 다 끝났는데 벚꽃을 이제 못 보는가 <laughs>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, 영양의 이 선바위 일대에도 지금 벚꽃이 만개 있을 거고요. 예천의 용문사 가는 길 쪽,
음.
서천 둔치.
영주의 경우, 네, 서천 둔치 또
네.
음.
아주 좋습니다.
아마 아직 벚꽃이 <laughs> 남아 있을 것으로
아, 예.
네.
보이고요. 문경의 강변에도 벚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또 이렇게 좋은 정보를 주셨으니까 남은 벚꽃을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.